차량용 무선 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Toocki 송풍구형 &흡착형 15W 스마트 3축 고속 무선 충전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 T11은 당신의 운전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세련된 블랙 디자인으로 차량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송풍구에 안전하게 고정되어 절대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. 15W의 고속 무선 충전 기능 덕분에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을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장시간 운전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가 간편하고 안정적인 고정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고정하며 내비게이션과 전화 알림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편리함과 견고함에 만족하고 있으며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. 안전하고 편리한 운전을 원하신다면 Toocki T11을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